안녕하세요. Node.js와 Express를 맡게 된 우아한애자일 이석호입니다. 먼저 이 두 개를 말씀드리기 전에 Node.js가 왜 생겨났는가 이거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JavaScript가 어떤 것인지 먼저 살펴볼 건데요. JavaScript는 HTML과 CSS로 만든 뼈대의 웹페이지를 동적으로 만들기 위해 개발된 프로그래밍 언어인데요. 근데 이 JavaScript는 웹페이지를 동적으로 만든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그 웹 브라우저에 있는 자체 엔진을 통해서 이 프로그래밍 언어가 실행이 됩니다. 그래서 보시면 익스플로러와 그 마이크로 엣지의 차크라, 그리고 파이어폭스의 SpiderMonkey, 그리고 크롬의 V8 엔진 뭐 이런 게 있습니다. 그러면 이 Node.js는 이 엔진 중에서 혹시 어떤 거랑 같이 만든 건지 알고 계신가요?
V8.
V8. 네. <laughs> JavaScript는 V8 엔진과 같이, Node.js는 JavaScript와 V8 엔진을 같이 만들어가지고 서버 단, 그러니까 터미널과 서버 단에서 개발할 수 있는 프로그래밍 언어입니다. 그럼 이 Node.js의 특징을 장단점으로 분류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Node.js의 장점으로 JavaScript 언어를 동일하게 사용해서 서버단 로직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. 이거는 frontend와 backend 그거를 동일한 문법으로 작성할 수 있는 얘기고요. Non-blocking IO와 단일 thread 이벤트 루프를 통한 높은 처리 성능, 이벤트 기반 비동기 방식이라 서버 무리가 적습니다. 그리고 npm을 통한 다양한 모듈을 제공합니다. 이 npm은 뒤에 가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릴게요. 그리고 단점으로는 이벤트 기반 비동기 방식이기에 로직이 복잡할 경우 callback 지옥에 빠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단일 thread이기 때문에 하나의 작업 자체가 많이 걸리는 웹 서비스에는 어울리지 않고요. 에러가 날 경우 앱이 꺼지기 때문에 모든 케이스에 대한 소스 코드를 검증해야 돼요. 그럼 이 장단점을 가지고 어떤 서비스가 어울리고 어떤 서비스가 어울리지 않는지, 우선 어울리는 서비스는 이 간단한 로직을 처리할 수 있는 서비스가 어울리고요. 동시에 여러 request를 처리할 수 있는 서비스, 그리고 빠른 응답 시간, 빠른 개발을 요구하는 서비스, 비동기 방식에 어울리는 서비스, 뭐 네트워크 스트리밍 서비스와 채팅 서비스, 뭐 이런 게 있다고 보여지고요. 그리고 어울리지 않는 서비스로는 단일 처리가 오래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이유는 방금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single thread이기 때문이고요. 그 서버 체크 로직이 많은 경우에 비동기 방식이기 때문에 callback 지옥에 빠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위에서 설명드린 단점과 연결이 되고요. 업무 복잡도, 난이도가 높은 경우, 이런 경우 왜 어울리지 않냐? 에러가 나면 서버가 죽기 때문에 코드 품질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그러면 이 Node.js의 npm이 무엇이냐면 Node Package Manager입니다. 이거는 Node.js의 확장 모듈을 사용할 수도 있고 그 기본 내장된 모듈도 있어요. 근데 여기서 확장 모듈을 저희가 썼던 거 위주로 먼저 제가 몇 개 나열해 봤는데 Express, body parser, MySQL, Mongoose, EJS 이렇게 5개만 먼저 적어봤는데요. Express는 웹 서버를 만들기 위한 Node.js 웹 어플리케이션 framework입니다. 그리고 body parser는 클라이언트 POST request 데이터에 body로부터 파라미터를 추출하는 확장 모듈인데요. 이거는 곧 없어질 기능이라고 해요. 왜냐하면 Express에 저 body parser 기능이 추가됐기 때문에 곧 없어질 기능이어서 웬만해서 쓰지 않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MySQL 관리 시스템이고 Mongoose는 MongoDB 관리 시스템입니다. 저희 backend 팀이 그 강의 들었던 그 Node React 강의에서 그 Node.js를 통해서 그 MongoDB에 연결할 수 있었던 이유가 이 Mongoose라는 Node.js 확장 모듈을 사용했기 때문에 접근할 수 있었던 거고요. 그리고 EJS는 HTML template engine입니다. 이 확장 모듈을 다운받는 방법은 이 npm 하고 띄고 i는 install의 약자예요. install에 축약하고 그리고 뒤에 모듈명, 뭐 Express면 Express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되고요. 뒤에 옵션이 붙을 수 있습니다. 이 npm, 이 확장 모듈들의 정보는 이 npm 공식 사이트가 있어요. 이 사이트에서 이 빨간색으로 표시한 이 검색창 부분에 저 모듈명을 적어주시면 그 자세한 정보가 나옵니다. 그러면 저희가 왜 Express를 사용해야 하냐? 뭐 이렇게 영어로 돼 있는데 그 요약된 한국어 자막이 있어서 제가 가져왔는데 Node.js를 사용한 웹 어플리케이션을 만들기 훨씬 쉬워진다고 해요. 그리고 가볍고 빠르고 무료입니다. Request와 response를 완전히 통제할 수 있고 현재까지 Node.js의 가장 인기 있는 framework예요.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그 npm 공식 사이트에서 Express의 정보를 가져왔는데요. 여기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npm install express 이런 식으로 install하면 된다 나와 있고요. 뭐 다운로드 수는 1700만 회 뭐 이렇게 적혀 있는 거 보이고 이거는 기본적으로 서버를 가동시키는 코드고요. 여기 보시면은 Express에 대한 공식 홈페이지도 따로 만들어져 있을 정도로 인기가 굉장히 많은 모듈입니다. 그럼 이 Express를 이용해서 서버를 여는데 여기 보시면 위에 거는 그냥 npm 내장 모듈 HTTP라는 것을 이용해서 서버를 킨 거고요. 밑에 거는 그 Express를 사용해서 서버를 연 겁니다. 이 둘은 이렇게 똑같은 웹페이지의 서버를 만들어내는 건데 먼저 Express를 사용한 걸 보시면 그냥 변수 선언에 불러와주고 변수로 넣어주고 뭐 root 경로에 파라미터 request, response 하고 뭐 send로 hello world를 보낸다. 그리고 앱을 읽는다. 이렇게 하면 끝나는데 HTTP 불러와주고 서버를 만들고 뭐 파라미터 넘겨주고 뭐 200번대 이건 뭐 HTTP 통신 코드겠죠. 그리고 content type 이렇게 설정해주고 만약에 이걸 설정 안 해주면 이 글자가 깨져서 나와요. 그리고 이 request URL이 뭐 root 경로일 때, 뭐 경로가 더 많아지면은 이 if문이 계속 나오겠죠. 그리고 여기서 response로 hello world 보내준다. 이렇게 좀 복잡하게 처리될 수 있는데 이걸 저희는 Express라는 framework를 통해서 간단하게 간단하게 코드를 짤 수 있고요. 이 코드에서 좀 자세히 살펴보자면 이게 앱은 Express를 불러온 변수입니다. 여기에서 이 점 다음에 뒤에가 미들웨어 함수에 적용되는 HTTP 코드 method, 그리고 이 뒤에 첫 번째 파라미터는 경로, 그리고 callback 함수를 받는데요. 이 callback 함수에 request, response, next 이렇게 있는데요. 이 순서는 웬만해서 지켜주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은 이 순서에 따라서 기능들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 저기서 제가 res.send라고 했잖아요. 여기서 response를 넣고 request를 넣었으면 request.send라고 해야 돼가지고 저희가 코드를 알아보기가 난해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순서는 지켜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아까 위에서 제가 그 Express 공식 사이트가 있다고 했잖아요. 거기서 살펴보니까 좀 괜찮은 것 같은 예제가 있길래 가져와 봤는데 여기서 먼저 npm install express generator 그리고 뒤에 옵션을 추가할 수 있다고 했는데 이 대시 g는 글로벌로 추가해준다는 말이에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희가 보통 npm을 설치해 줄 때 저희가 만드는 디렉토리에 들어가서 설치를 해주잖아요. 거기에서만 쓸 수 있는데 이게 글로벌로 선언을 해주면 어디에서든 쓸 수가 있는 거예요. 한번 다운을 받으면. 설치를 해줬고요. Express 이게 view engine은 EJS를 쓴다. 그리고 my app에다가 만든다. 이거는 제 바탕화면에서 실행을 해준 거고요. 여기서 Vue를 왜 넣냐, EJS를 넣냐 보니까 저희가 지금까지 EJS만 써봤는데 뭐 Pug라고도 있더라고요. 그것도 문법이 좀 다르긴 한데 그거 두 개가 있는데 저희 EJS를 썼기 때문에 EJS로 먼저 해봤고요. 그러면 여기 이렇게 또 create 이렇게 쫙 뜨고요. 뭐 디렉토리가 뭐 생성됐다 뭐 이런 거 나오고 그래서 my app으로 갑니다. 가서 npm install하고 이렇게 실행하는 명령어를 넣어주면은 이렇게 웹페이지가 아까 제가 코드를 짜서 실행한 거를 그냥 단순히 이렇게 명령어 5줄 친 걸로 이렇게 실행이 되고, 이런 식으로 제가 그냥 저 my app 경로에서 VS Code를 연 건데 이렇게 트리 구조도 다 만들어져 있고 이렇게 코드도 다 웬만한 모듈들은 다 불러온 상태로 이렇게 다운이 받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 트리 구조도 보면은 저희가 그 backend 기초 강의 거기에서 봤던 트리 구조랑 굉장히 비슷하다는 걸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비슷한 종류의 트리 구조를 사용할 것 같으면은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고 여기서 조금 수정하면서 쓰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